사진 속에 웃고 있는 저 사람은 나의 친구입니다. 모든 일에 진지했고 함께 최선을 다했던 어린 시절 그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하지만 그도 전 세계를 뒤흔든 감염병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게 코로나19로 나는 두 명의 친구를 보내야만 했습니다. 어려서부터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갈 것을 늘 마음에 준비를 하며 욕심 없이 현재에 최선을 다하며 살았고 작지만 기부를 쉬지 않았던 나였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친구의 죽음으로 나의 마음엔 기부에 대한 다급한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최선을 다해 키워온 주방용품 사업, 그것으로 가지게 된 적지 않은 재산. 하지만 그뿐이었죠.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는 생각과 더불어 마음 한구석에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 안 되겠어. 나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좀 서둘러야겠어. 그렇게 나는 오랫동안 준비해온 기부를 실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신입 직원과의 면담 중 한국장학재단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자네는 졸업하기까지 등록금 마련하기 어렵지 않았나?
아, 네. 등록금이 만만치 않긴 했지만 한국장학재단의 도움으로 무사히 대학 생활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한국장학재단?
한국장학재단은 국가장학금을 지원하는 준정부 기관인데요. 기부자의 뜻에 따라 대학생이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등록금과 생활비를 지원하는 푸른 등대 기부장학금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중고등학교 졸업을 겨우 할 수 있었던 나의 어린 시절이 떠오르더군요. 내가 어렸을 때도 누군가 그런 도움을 줬더라면 어려움 없이 공부할 수 있었을 텐데. 한국장학재단, 이곳이라면 내가 하는 기부가 정말 의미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형편에 있는 이 나라의 청년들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졌습니다. 나의 어린 시절과 같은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배움을 포기하는 청년들에게 희망이 되는 일을 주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기부를 못하고 죽으면 눈을 제대로 못 감을 것 같은 마음이었는데 기부의 방향을 찾고 나니 이제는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2020년 10월 30일 한국장학재단으로 전화를 걸었죠.
네, 한국장학재단입니다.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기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렇게 한 통의 전화로 시작된 나의 계획은 왜 이제야 결정을 했냐는 듯 일사천리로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50억 원 기부 약정서 서명란에 김용호라는 이름 석자를 적었습니다. 처음에는 예상 밖의 큰 기부 금액에 가족들도 적잖이 놀랬지만 가족들에게 평소 내가 번 돈은 내가 쓰고 간다 했던 터라 감사하게도 이내 응원해 주었습니다.
아무리 기부에 대한 열망이 컸다 해도 처음부터 50억 원이라는 돈을 기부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작게나마 해왔던 기부의 습관들이 있었기에 가능했고, 그것을 통해 기부가 얼마나 큰 의미와 행복을 가져다 주는지 경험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예전에 기부하려고 들어놨던 정기예금이 이번에 만기가 돼서 50억 원을 더 기부했으면 합니다. 기부하고 보니 나의 생각이 더욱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황혼길에서 사회의 모든 것을 돌려줘야겠다는 생각에 말이죠. 그렇게 보름 사이에 100억 원이라는 돈을 한국장학재단에 기부하고 나니 마음이 너무 편안해졌습니다. 나는 52년생이지만 이제 다시 내 나이가 52살이라고 생각하고 또 다른 기부를 하기 위해 비워진 곳간을 열심히 일하며 채워가려 합니다. 기부라는 것이 누군가를 돕는 일 정도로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희망을 선물하고 다시 행복을 선물받았습니다. 현재 한국장학재단은 기부받은 100억 원으로 공수 김용호 장학금을 만들어 사회 배려 계층의 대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이 누군가의 인생을 조금 더 아름답게 하고 나의 빈손이 청년들의 빈 가슴을 채웁니다.